안녕하세요. 산신보살 심보배입니다. 오늘은요, 벌써 어느새 청춘이 가고 세월이 가고 서글프다. 예? 어제 아래 동지도 먹었고, 동지 먹으면 한 사람 먹습니까? 그지요? 동지 먹기 싫지만 보배가 또 산신보살 심보배는 또 이 양이 많아가지고 한 그릇 먹고 <laughs> 그렇고 어제 또 크리스마스, 어제 아래 또 크리스마스도 지내가고, 음, 잡으려고 하니까 잡을 수가 없다. 청춘은 누구도 못 잡는다. 가는 청춘은 잡을 수가 없다. 세월 앞에는 약이 없다. 청춘 앞에는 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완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며칠 안 남았고, 우리 구독자 신도님들 그래도 올여름부터 많이 닦았지요. 나는 구독자 신도님들이 굉장히 존경스럽습니다. 존경스럽고 어떨 적에는 산신보살 심보배가 도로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왜? 민간인들이 이렇게 산신의 기도를 많이 오고, 서울이고 인천이고 대전이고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이렇게 기도를 많이 오고, 일본 손님들도 일본 구독자들도 어? 금요일 와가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가고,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신데 민간인들이 이렇게 기도를 할 적에는 산신보살 심보배가 어떤 데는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왜? 민간인보다 산신보살은 더 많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너무 존경스럽고 너무 멋지고 산왕대신이라고 외칠 적에 감독의 부득치가 눈물이 진짜 나거든요. 산신보살 심보배가 앞에서 구독, 구독자 앞에서 내가 기도를 하지만 구독자님들 모르지. 어떤 데 산신보살 심보배가 마이크 소리 날까 봐 싶어 잡고, 잡고 막 울거든. 산왕대신이라고 외칠 적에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천지신명이 와 감동 안 하겠습니까? 천지신명이 감동하겠지요. 조상도 산왕대신이라 해가 놀래가지고 깨겠지요. 잠자던 조상도 얼마나 놀래겠노. 아이고 내 자손들이 이렇게 나를 찾으러 왔다 싶어가지고 자다가 벌떡 일난다. 신령님도 밤중 밤중 야밤중에 한밤중에 천지신명 앞에 산왕대신이라고 이렇게 외칠, 아우 눈물 난다. 이렇게 외칠 적에 천지신명도 감동하시겠지요. 그래서 자던 신령님도 산왕대신이라고 그만 부르는데 와 산신이 안 오겠습니까? 신령님이 좋다고 세 시간이나 네 시간이나 산왕대신 찾고 또 어떤 사람 다섯 시간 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래서 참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았을 겁니다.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닦은 공덕은 너무 안 준다 그랬지요. 비는 공덕 너무 안 줍니다. 어? 열심히 닦으면 왜 어른은 다 보고 있고 또 산신기도 많이 하니까 몸이 가볍지요. 머리가 가볍고 머리 아프던 사람도 안 아프고 어깨 죽지 뻐근하던 사람도 안 아프고 꿈자리 시끄러, 시끄럽다, 시끄러워가 밤만 되면 오늘 저녁 우에 자고 하는 사람도 꿈을 안, 꿈, 안 꾼답니다. 기도하시는 구독자님들이 말씀을 하시니까 내가 알지. 그래서 너무 기쁘고 또 산신보살, 산신보살이 삼십 년을 산신벌거지처럼 기도 안 했습니까? 그래서 산신 기도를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가 산신보살 신보배만큼 아는 사람 없을 겁니다. 정말 성불 봅니다. 성불 보고 몸, 몸이 제비 몸 걷고 밤새도록 고스톱 치고 노래방 가가 놀고 해보세요. 아침에 자고 올라오면 몸이 청건 같다. 눈도 막 맹태 껍질같이 풀리가지고 눈도 바로 안 떠진다. 그렇지만 산왕 대신 밤새도록 집에하고 밤새도록 기도하고 운전하고 서울로 대전을 가도 눈이 초롱초롱하고 출근을 해도 피곤, 피곤 안 하지요. 그래서 거기 산신의 기입니다. 산신의 원력이고 산신의 기고 조상님의 힘이고. 그래서 산신기도를 참 열심히 하대요. 열심히 하니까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고요. 또 기도해가 산신보살 신보배 안 준다 아닙니까? 그죠? 자기 기도해가 자기가 보따리 사가가잖아. 그렇지만 산신보살은 굉장히 마음이 벅찹니다. 아, 세상에 민간인인데 이렇게 복을 많이 받아가 이렇게 닦는데 어찌 무당 선생님들은 기도를 열심히 안 할까? 그런 생각도 든다. 우리 전부 다 기도를 열심히 합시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와 미국, 미국에서도 와가 기도하는 거 보면 대단하시지요. 온 전 세계에서 와가지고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와가 기도하는 거 보면 너무너무 대단하시고, 얼마 전에 서울서 눈이 그렇게 왔는데도 그 많은 손님들이 오고, 그래서 산신보살 신보배는 어, 초 그다 가는 사람 있습니까? 초를 절마다 초를 그다 가는 사람이 있거든. 초 환자 다 쓰고 남았는 거 찌그락지. 그래가 초를 다시 재생해가지고 초를 만들거든요. 그분은 전, 어, 전 세계에서 어디가 기도 제일 많이 하고 신도들이 많이 온다 그런 거 알거든요. 그래서 그 초를 그다 가는 사람이 초공장에 재생하려고 초를 그다 가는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데, 어, 대한민국에서 대구 팔공산, 팔공산은 너무 오래됐지 않습니까? 참 수연수연 오래됐지요. 거기가 신도들이 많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산왕사 신도들이 제일 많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름부터 기도했지요. 여름부터 했지.
어, 유월달
어, 유월 달부터 우리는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신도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이제 팔공삼보다 더 많겠지요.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기도하는데 매일같이 구십 명서, 백 명, 백 명서, 백삼십 명서, 작게 올 적에 칠십다섯 명, 제일 팔십 명이지.
백 명, 팔십 명 안 넘어.
어, 제일 작게 올 때 팔십 명이거든. 그러면 금요일도 그만이 많이 오지, 토요일도 그만이 많이 오지, 금요일도 그만이 많이 오지, 토요일도 그만이 많이 올 적에는 얼마나 신도들이 기도하, 기도하니까 성불이 오고, 기도가 좋은 길이 오지. 산신보살이 기도하러 오세요 마이크로 웬다고 오는 게 아닙니다. 기도라는 것은 내가 좋으니까 오거든. 그러고 신도, 어, 어, 구독자 신도님들이 그러시는데 또 마약 먹은 것 같답니다. 금요일 토요일이 기다려지고. 그리고 정시간 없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사람도 있거든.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일 년이면 열두 달이다. 열두 번이다. 열두 번을 갖다가 다 기도를 해가 정기를 받아가 살통에 저장해 놓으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신을 모시는 무당 무속인도 달달이 일 년에 열두 달 동안 기도 열심히 안 한 사람 천지입니다. 우리 민간인보다 기도 안 한 사람이 더 많거든요. 어디에 우리 구독자 신도님에도 세 시간을 합니까? 감히 안 하지. 한 시간 하면 잘 하는 거고 한 시간 반 하면 최고로 했는 건데 그게 무슨 기도가 됩니까? 잠맘 생길 때 기도 끝나는 거라. 정말로 열창나게 해야 되는 거라. 천지신명이 놀래가 퍼득 일나게끔. <laughs> 조상님이 와이고 시끄럽고 막 눈을 뜨고 조상님이 눈 떠야 안 되나? 조상님이 눈 감으면 안 되지. 신령님이 벌떡 일나가 이산저산 뛰댕겨야 재수고지. 그래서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은 피부도 좋고 피부가 건강하다 말이다. 피부가 건강하고 마음도 씩씩하고 건강하고. 응. 방 안에서 우리 방 안에서 열두 시간 하는 것보다 산 좋고 기가 센 데다가 산신에 정말로 기도를 세 시간 하면 이거 중에 이거, 이거 중에 이거, 이거 중에 이겁니다. 해본 사람은 다 아시겠지요? 그렇다고 해서 산신보살 심보배가 선전하는 게 아닙니다. 내 거 내 닦는데 그렇다고 산신보살이 선전해봤자 내 돈 못 해주는겨. 그렇지요? 돈 오만 원 갖고 오면 밥 세끼 먹지. 쩔쩔쩔쩔 끓는 방에 잠자지.
참주지.
또 기도 잘했다고 기도 마치고 나면 참주지 야식. 어, 맘 편코. 그렇다고 뭐 산신보살 심보배가 내 집에 오는 손님들, 손님들한테 뭐 시주를 하라 합니까? 보시를 하라 합니까? 산신보살 심보배 그러지요.
작게 먹고 작은 똥 사지. 절대로 내 집에 복 받으러 오는 사람한테 복 안 뺏듭니다. 복을 왜 뺏들어요? 그러면 복 받으러 와가지고 몇십만 원 주고 시주하시오. 몇백만 원 주고 시주하시오. 몇백만 원 주고 시주하시오. 그러면은 복을 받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도로 빚지고 간단 말이다. 빚지고.
빛이야, 빛.
빚지고 가는 거라. 신랑 월급 적게 받아가 몇백만 원서 시주해보면 일 년에 먹고 살고 몇백만 원 벌기가 참 어렵거든. 그래서 산신보살 심보배는 부자도 살아봤고 가난하게도 살아봤고 돈도 벌어봤고 망해도 봤기 때문에 산신보살 심보배는 반찬 없이 뭐 간장, 간장 하나고 먹습니다. 어. 옛날에 내 몬살찌개 다 떨어먹고 몬살찌개 간장에다가 참기름 여가 밥 한 그릇 뚝딱뚝딱 맛만 좋더라. 그러니까 내 산시, 산왕사 오시는 신도들, 신도님들한테 내가 시주하라 말 안 하지요. 불사라 말 안 하지요. 산신보살 심보배는 절대 안 그럽니다. 내 집에 오는 손님은 근심을 산왕사에서 근심을 내라, 내려놓고 가세요. 근심을 끼고 다니는 근심을 갖다 산왕, 산왕사에서 다, 다 내려오세요. 다 내려고 복 받아가세요. 복 받아가고 또 그 먼 데서 기도 오시고 차비 들고 하는데 불사라 뭐 하라 안 합니다. 그러고 창고 같은 데서 기도하면 어떻고 허공에서 기도하면 어떻노? 천막도 안 쳐놓고 기도하면 어떻노? 더 좋지. 산신기도. 산신기도 사, 산에 그대로 앉아 하면 더 좋지.
이거지.
천지신명이 희가 내리는데 잘 먹고 잘 입고 폼 잡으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날아가는 청계야, 청계야에 앉아가 기도하는 게 아니다 않습니까? 산신기도는 마당에 돗자리 깔아놓고 그대로 정말로 하는 게 그 길을 받고 정말로 기도라. 보리밥 살밥 찾을 때가 어딨노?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눈 맞고 그것을 이겨내는 거 아닙니까? 천지신명이 감동해야 되거든. 그래서 구독자 신, 신도님들 정말 기도 열심히 하대요. 산신보살 심보배는 어, 회비 오만 원 받으면 그 오만 원가 다 신도님들 먹고 가시잖아. 그죠? 먹고 가시고 과일 잡숫고 과일이 많으면 사과 가시고 떡도 사과 가시고 얼마나 좋아. 그러면 사과가가 내 손지들이 심어 주고 옆집 아지매들이 심어 주고 이웃에 갈라 먹고 만포장 아닙니까? 만포장. 그렇게 살아도 산신보살은 부자가 되더라고요. 너무 입에 이었는 거 안 빼내도.
있는 대로 물이 흐르는 대로 살면 돼. 기도만 많이 하면 돼. 기도만 많이 하면 다 복 받거든. 산신보살 심보배도 구독자님한테 하, 우리가 뭐 합시다. 화장실을 하나 냅시다. 지하수로 팝시다. 시주합시다. 산신보살 낯간지로 그런 거 하는 거 절대 아니라 했지요. 그래서 우리 복만 많이 받아가이소. 복만 많이 받아가시고 가정가정 문정문정 새끼들마다 다 성불 보고, 성불 보면 최고 아닙니까? 성불 보면 최고고. 그렇다고 산신보살 심보배 돈 보태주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그죠? 산신보살 심보배도 기도 열심히 하잖아. 다 각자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보따리 사가 집에 갖고 가 있어. 그러고 이제 올해도 이천십칠 년도 이제 며칠 안 남았다. 정말 서글프다. 어? 아직 많이 닦아야 되는데 숙제가 너무 많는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 숙제가 너무너무 많는데 이 숙제를, 숙제는 뭐가 숙제입니까? 딱 그가 우리 죽음의 복을 잘 타야지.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기 때문에 어차든지 죽음의 복을 잘 타야 되고, 저승이 따로 있고 이승이 따로 있습니까? 정말로 죽음의 복을 못 타면 그게 지옥이거든. 응? 지옥이고 아픈 누부가 아픈 누부가 일나지도 못하고 사람도 못 알아보고 오 년석, 육 년석, 칠 년석, 삼 년석 누워 있어봐라. 이게 지옥 아닙니까? 그래서 구독자 신도님들 어차피 많이 닦읍시다. 우리 몸에 칠성을 다 벗겨지고 근심걱정 예군이 다 벗겨지고, 응? 더러운 악기잡기 요사사불 다 떨어지고 어쩌든지 웃음꽃만 피도록. 산신보살 심보배는 구독자의 욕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구독자의 욕심이 없는 것 같으면은 다 수금합니다. 어른 전에 수금 안 하는 데 없지요. 수금이 뭡니까? 다 불사랍니다. 산신보살 심보배 산왕사 보니까 불사 절대 안 하고 반찬 잘 나오겠다. 원대로 한 대로 잡수고 원대로 한 대로 기도하고 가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한 가족처럼 기도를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하시고 앉아 이천십팔 년, 십팔 년도는 어, 무술년에 육십 년 만에 오는 황금 개띠입니다. 황금 개띠. 황금 개띠. 좋지요. 누렇게 황금 개띠. 옛날에 똥개 얼마나 집 잡히고 좋노. 황금 개띠 그 좋다. 누런 색깔이면 금이다 아마. 어. 그래서 육십 년 만에 오는 황금 개띠 해, 해원을 잘 보냅시다. 그래서 이제 새해는 어차피 복 더 받읍시다. 새해는 복 더 받고 어쩌든지 근심걱정 애군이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산왕사화가 다 털고 가세요. 다 내려고 가세요. 다 내려고 가시면 산신할배가 처리 다 하잖아.
악기잡기 요사사불 칠성경긴 거, 머리 아픈 거, 허리 아픈 거, 다리 아픈 거, 막 미치겠는 그런 거 전부 다 산왕사 버리고 나면 찌끄락지는 산신할배가 처리 다 합니다. 그래서 기도 열심히 하시고요. 어야지 새해에는 복 많이 받읍시다. 더 많이 받읍시다. 더 많이 받아가 가정가정마다 문정문정마다 어짜든지 웃음꽃만 피고 한바꽃이 피게끔 그렇게 우리 다 산신보살하고 우리 다 열심히 손길 잡고 기도해가 우리 다 열심히 삽시다. 산신보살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